다시 일할 기회를 어, 주시게, 어, 주, 어, 주신 유권자들께 깊이 감사드리고요. 어, 사 년간의 공백이 있었지만 어, 새로 시작하는 그런 어, 처음 국회의원 하는 그런 자세로 어, 좀 모범적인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네. 네.
대체로 동의하고요. 어, 수도권에서의 그 이제 내석을 어, 처음으로 이렇게 얻으면서 진출한 것은 어디서든 어, 진보정당의 뿌리가 내려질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입증하는 어, 시민권을 어, 얻었다는 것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크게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네. 네.
반면에 이제 울산, 창원 등 어, 기대에 못 미쳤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후퇴한 그런 이제 결과는 어, 문제가 이제 그 우연의 결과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어, 기본적으로 어, 이 노동자 정치 세력화에 있어서 이제 뿌리가 많이 흔들렸다.
예.
그리고 또 세력이 많이 나뉘어 가지고 갈등 이런 것들이 어, 그 통합진보당 내부만이 아니라 진보진영 전체의 어떤 통합성이 어, 흔들리면서 어, 그런 최악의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점에서 창원을이라거나 어, 거제, 나아가서는 창원갑도 가능했던 지역이고, 어, 그 다음에 진주 사천에서도 대단히 좀 애석했던 상황이고요.
네. 네. 네.
울산에서는 사실 여섯 석 중에 세 석까지도 바라봤던 어, 그런 어떤 어, 전망에 비추어 봐서 매우 이제 후퇴된 결과가 나타난 것은 어, 시급하게 저희들이 그 좀 원인을 제거하고 좀 이렇게 개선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네.
예, 일단은 어, 뭐 도덕성이나 또는 절차적 민주주의에 좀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는 어, 진보정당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 자체로도 뼈아픈 대목이고요.
네.
그러나 어, 문제가 발생했다면은 정확하게 어, 그 배경을 파헤쳐서 어, 아주 엄정하게 예, 처리해야 된다고 생각되고, 지금 그 절차를 밟고 있고 어, 내주 초면은 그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네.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뭐 책임질 사람들은 책임지겠다 이런 겁니까?
예, 그렇죠. 뭐 누구라도 예외 없이 책임져야 될 부분이 있으면 엄정하게 책임을 져서 오히려 이 과정이, 이 과정을 통해서 어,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 그런 이제 전통과 원칙을 세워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근데 그건 사실 저희들이 뭐 불안하게 했다보다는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뭐 진보정당 내에, 진보정당도 당연히 정파라는 게 있을 수밖에 없고 정파 활동이 이제 자연스럽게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아직은 어, 이 정파들이 과거에 이제 운동권 단체로 출발한 경우도 있고 다양한 어떤 경우가 있다 보니까 어, 당 내에서 정파활동이 이렇게 좀 투명하고 공, 좀 엄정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고 또 평가받는 그런 시스템이 저희들이 아직은 좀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어, 서클식으로 운영되는 경우도 있고, 뭐 주먹구구식으로 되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래서 이것은 앞으로 이제 좀 건전한 정파활동이 뿌리내리는 방식으로 정리돼야 될 부분이고, 이번 선거 과정에서는 일부 언론에서, 어, 일부 어떤 그런 우리 간부급 인사들에 대해서 과거의 어떤 전력, 특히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이라거나 하는 전력을 가지고 좀 사상적으로 굉장히 의심하는 식으로 이렇게 뭐 마치 어떤 무슨, 어, 뭐 이 불법 집단이 있어서 그 집단에 의해서 당이 좌지우지 되는 양 이렇게 한 것은 일종의 제가 볼 때는 어, 전형적인 좀 이 이념 공세, 색깔론, 색깔 뒤집어 씌우기였다. 그걸 통해서 어, 통합진보당만 노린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 야권 연대에 이제 손상을 주려고 했던 것이고, 그걸 통해서 야권 전체에, 어, 상처를 좀 주려고 한 게 아닌가. 어, 그런 점에서 어, 아직까지 그 진보 정당 내에, 통합진보정당, 통합진보당 내에 이 좀, 어, 정파활동에 관련된 좀 현대화된 그런 개선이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뭐 과거의 패권주의라거나 이런 것들이 극복되는 그런 어떤, 어, 시스템의 안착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나 그 문제하고 이걸 어떤 무지 어떤 무슨 그 이 색깔을 뒤집어 씌워서, 어, 그런 식으로 몰고 가는, 과거에 저도 사실 과거 국가, 국가보안법 <laughs> 위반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인데 그걸 가지고 너 사상은 어떻다는 식으로, 어, 몰고 가는 건 좀 곤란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건 본인들이 밝혀야 되겠죠. 예.
아,
예, 그것은 뭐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뭐 그런 이름으로 불리우는, 어, 경우가 좀 뭐 세칭 그렇게 붙여야 될 것 같고, 근데 정확하게 그 명칭이 무엇인지 또 어떤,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알려진 게 없으니까, 어, 그렇죠. 알려진 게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해서는, 어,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이것은, 어, 당사자들이 판단할 문제다. 이건 누가 강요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 어, 스스로를 어떻게 드러내고 또 어떤 방식으로 당내에서 활동하는가는 일차적으로 자율, 그 자율적으로 스스로 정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거에 따른 또 평가는, 냉정한 평가는 또, 어, 엄정하게 또 받아들여, 이제 엄정한 평가는 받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 예를 들면은, 어, 야권 연대에 너무 의존했다는 것은, 어, 지적받아야, 지적되어야 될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아, 실제로 보면은 일 대일 구도면 다 이긴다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해왔거든요.
예, 예,
그리고 그것은 민주당만이 아니라 통합진보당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예,
결과가 말해주다시피 어, 수도권에서조차 일 대 일인데도 진 경우들이 많이 나타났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일 대 일이라고 해서 다 이긴다는, 어, 그, 그 근저에는 심판론으로 돌파하자라는 하나의 전략, 선거 전략이 있는데 심판론이 유효하긴 하나 심판론만으로는 안 된다는 건 입증이 된 게 아닌가.
음. 음. 예.
어, 결국 미래 비전 대안이 뭐냐.
예.
어, 그리고 또 불신받고 있는 정당들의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어떤 혁신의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까지도 평가의 대상이 됐다는 거죠. 그 점에서, 어, 심판론에만 의존하고 일 대일 구도에만 몰입했던 것은 야권 전체의, 제가 볼 때는 이건 그냥 패배가 아니라 참패라고 저는 보는데, 어, 참패의 배경이 됐다.
예.
왜 참패라고 보느냐? 사실 지금 범야권회가 얻은 의석이 백사십이 석입니다.
예.
범여권하면 백오십팔 석입니다.
예.
의석에서도 일단은, 어, 이 좋은 조건에서 백사십이 석을 얻었다는 것도 실패고, 그 중에서도 민주당이 얻은 의석이 백이십칠 석입니다.
예.
이것은, 어, 탄핵 그 위기 때, 탄핵 돌풍 때 당시 한나라당이 얻은 의석이 백이십일 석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가장 어려웠던 천막당사에서 치른 선거를 통해서 백이십일 석을 한나라당이 당시 얻었는데, 역으로, 어, 온 국민들이 정권을 심판하자고 하는 그런 음. 상황 속에서 제일 야당이 얻은 의석이 백이십칠 석이라는 것은 어, 이건 참패라고 보는 겁니다.
음.
이걸 단순히, 어, 이천팔 년 총선의 결과와 비교해가지고 그래도 꽤 늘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좀 잘못된, 어, 이 기준을 가지고 분석하는 거다.
음. 음. 음.
그리고 이런 패배가 사실 우리가 예상했던 패배는 아니었습니다. 어, 그런 점에서 이 패배는 우리에게 뼈아픈, 어, 그러나 값진 교훈을 주고 있다. 심판론 가지고는 안 된다. 어, 이 미래 비전에 대한 신뢰와 확신을 줘야 된다는 거고, 그 점이 여, 여권은, 어, 그 위기론에서 패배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에서 위기, 위기감에서 최대한 결집을 한 반면에 야권은 야권 지지자들을 다 투표소로 끌어내지 못했다. 음. 정권 심판의 어떤, 어, 확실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백 퍼센트 다 끌어내지 못했다는 거죠. 그것은, 어, 주로 이, 어, 어, 이 야권 연대에 참여했던 당들의 문제다. 저는 근데 그 점과 관련해서는 좀 사실관계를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 어, 저는 오히려 이 야권 연대가, 야권 연대와 또 그것의 결과로서의 단일화 혹은 단일 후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어, 좀 설-, 더 설득력 있게, 더 감동적으로 설명을 못했다라는 거죠. 그냥 이기기 위해서 후보 한 명으로 줄인 것 이상의 의미를 부여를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두 좌클릭이라고 하지만은 난 뭐, 뭐가 좌클릭이냐. 오히려 그 예를 들면은 그 에프티에이 문제라거나 강정 해군기지를 가지고 굉장히 이념공세를 폈습니다.
네. 예. 예.
어, 그것은 왜 이념공세를 폈냐? 야권연대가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예.
야권연대가 그 야권연대로 인해서 좌클릭하고 좌클릭 해가지고 표가 떨어질 것 같으면 야권연대를 공격할 이유가 없죠.
예.
오히려 야권연대를 부추겨가지고 표를 더 떨어뜨리게 만들어야 되는데 왜 공격했느냐?
음.
야권연대가 두렵기 때문에 공격을 한 건데 공격하는 방식이 이제 그런 식의 색깔을 뒤집어 씌우기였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은 한미 에프티에이 찬성하고 해군기지 찬성하면은 그 표를 더 얻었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 야권연대가 그 두 가지만이 아니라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야권연대를 했는가. 그래서 이 야권연대가 우리 국민들에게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이, 어, 복지라거나 어떤 정책 대안에 대해서 더 적극적으로 설명을 하는, 그래서 어찌 보면 더 다가가는 그런, 어, 이 정책 활동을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저는 좌로 간 게 문제가 아니라 더 밑으로 못 내려간 것.
음.
국민들 더 가까이로, 어, 이 야권연대가 정치인들이 당선되기 쉬운 연대가 아니라 국민들에게 뭔가, 어, 행복을 갖다가 또는 희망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야권연대라는 것을 더 적극적으로 설명하지 못했던, 어, 그게 더 다가서지 못했던, 더 아래로 내려가지 못했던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그럼 이번 대선 과정에서 그건 꼭 해결돼야 될 과제라고 어떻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약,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저는 이 야권연대는 뭐 유지돼야 되고 또 그 개선돼야 되는데 개선의 방향이 왼쪽도 오른쪽도 아니다라는 거죠. 음. 대선은 지금 총선에 참여하지 않은 또 다른 세력도 참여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서로 다른 성격의 이 집단들이 연대를 하게 될 경우에는 자기 색깔로 다 백 퍼센트 그 통할 수 없다라는 거는 일단은 감수해야 되는 거라고 보고, 자기 것도 그 반영해야 되지만 남의 것도 수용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음. 음.
음. 그래야 야권 연대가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고, 어, 저는 그렇게 될 경우에 그게 좌냐 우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 이 변화, 뭔가 어떤 변화와 또 지금 현재의 어떤 그 더 나은 생활을 원하는 국민들에게 무엇을 보장해 줄 수 있는지를 더 실감나게끔, 어, 이 만들어야 된다는 거고, 그런 걸 만들어내는데 다소 우리가 실패했다.
음.
오히려 새누리당이, 어, 지난 시기를 책임져야 될 그 당이 오히려 책임을 모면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마치 보랏빛 장면, 응? 장래를 보여줄 수 있는 것처럼, 어? 여러 가지 이제 노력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경쟁에서도 우리가 좀 뒤진 감이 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래서 그런 면은 잘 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이게 고마운 패배일 수 있다. 음, 여기서 우리가 제대로 교훈을 얻고, 어, 저는 뭐 대, 총선 결과가 이렇다고 해서 대선을 비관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어, 다시 우리 기회는 오는 것이고, 어, 이 뭐, 하여튼 지난 이 오 년과 같은 오 년이 되풀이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국민들에게 우리 준비된, 음, 준비된, 어, 집권 세력으로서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준다면은, 음, 대선이 이번 총선의 결과는 값진 보약일 수 있다. 예, 하여튼 뭐 결과가 말해주다시피 그 변화는 효과가 있었는데 제가 저는 어, 어, 쇄신이라는 이름의 어, 쇼라고 봅니다.
네,
한편은 쇼였다. 한편은 왜냐면은 실제로 보면은 어, 엠비만이 아니라 엠비 정권을 함께 당 차원에서 끌어왔던 안상수 대표님, 전 대표님, 홍준표 전 대표님 이런 사람들이 일선에서 물러났을 뿐만이 아니라 아예 공천도 못 받았죠. 어, 그런데 비대위원은 보면 누가 선출한 사람도 아니에요. 어, 비대위원은. 비대위원은 바깥에서 어, 가장 이렇게 극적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어떤 사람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비대위원을 앉혀놓고, 근데 이 비대위원은 계속 가느냐? 이 사람들은 또 이제 새로운 지도부 들어서면 물러나는 몇 달짜리 한시적인 이제 그 쇼를 위한 어떤 흥행사 역할을 하고 물러나는 거죠.
네,
물러나는 건데, 이게 쇼든 어쨌든 하나의 현실이었던 것이고, 어, 이 속에서 자기들 수족을 막 자르는 그런 실제로 이 변신을 시도했던 것이고, 어, 어, 시도했던 것이고, 그만큼 어찌 보면은, 어, 뭐 좋게 표현하자면은 뼈를 깎는 고통을 자기들도 감수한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어, 근데 우리는 어떤 고통을 감수했느냐?
음,
우리는 심판자로서 심판할 권리만 갖고 있었지 우리 스스로도 뼈를 깎는 어떤 고통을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을 안 했다라는 거죠.
음,
어, 그러니까 어, 국민들이 볼 때는, 어, 국민들이 볼 때는 한쪽은 뼈를 깎고 있고 한쪽은 때를 <laughs> 밀고 있는, 어, 그러니까 이쪽에 표를 덜 주는, 어, 그런, 어, 측면도 사실 있었다고 봅니다. 지켜봐야 알 것 같고요. 근데 일단은, 어, 우리가 그렇게 후보군이 두텁지 않다 보니까 당권, 대권을 굳이 분리할 필요가 없다라고 어, 다들 판단을 해가는 것 같습니다.
음,
최종 확정은 안 됐지만은 당권, 대권 분리 없이 이렇게 치르게 되는, 그래서 이번 유월 초에 이제 일단 당권의 향방을 놓고, 어, 그 결정하는 지도부 선거가 있고, 이제 대권과 관련, 대권 후보와 관련해서 아직 일정이 잡혀 있지 않지만 아마도 머지않아 다시 또 그 결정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어, 분당은 어, 여러 배경이 있었지만, 음, 좀 결과적으로 보자면은 공존에 다양한, 다양한 세력들이 모여서 진보의 기치하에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어, 공존의 리더십, 또 공존을 위한 어떤 시스템, 이런 것들이 부족했다.
네, 네,
어, 부족한 것이 확인됐다라는 거죠.
네,
그런 점에서 다양하기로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뭐 이른바 다원적 민주주의, 어, 다양한 세력들이 오히려 민주주의라는 절차 속에서 더 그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고, 진보는 어차피 우리 사회에서는 아직은 소수의 세력으로서, 어, 한, 한 기치하에 가, 가는 게 필수적이라고 봅니다.
예, 예,
전략적으로도 그렇다고.
네.
예, 그래서 진보대연합은 일시적인 전술이 아니라 하나의 노선이 돼야 된다. 장기적 노선이 돼, 집권 또 전략이 돼야 된다고 보는 것이고, 그렇다면 공존을 해야 되는데, 공존이라는 것은 그런 기계적 어떤 절차만 가지고 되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점에서 서로가 좀 존중하고, 어, 존중하고 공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고도의 어떤 정치력, 또 이제 두터운 철학, 어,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시스템, 이런 걸 구비해야 되고, 이번, 어, 이제 통합 이후 처음 치러지는 지도부 선거가 그런 이제 그 통합적 리더십을 구축해 나가는 첫걸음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
예. 하여튼 오늘 interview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유권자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다행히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제가 당선은 되었습니다만은, 어, 통합진보당에 약속한 원내교섭단체도 못 만들고 또 야권 과반수 의석도 실패했습니다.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러나 절치부심해서, 어, 이번 대선에서는 반드시, 어, 정권을 교체하는, 그래서 제대로 된, 어, 선진복지국가로 한국 사회가 나아가는 첫걸음이 이제 시작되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합니다. 여러분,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예.